이사야에는 하나님의 종의 노래가 네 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십이 장의 첫 번째 여호와의 종의 노래가 나오고, 두 번째가 사십구 장에 이방에 비친 여호와의 종의 노래가 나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오십 장 여호와의 종의 노래가 나오고, 마지막 네 번째가 그 유명한 고난당하는 여호와의 종의 노래가 오십이, 오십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세 번째 여호와의 종의 노래입니다. 이사야가 기록했다고 알려진 이사야서는 총 육십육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언급했습니다만 육십육 장은 같은 시기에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도 한 사람이 자신의 일대기 가운데 어느 시점에서 기록한 뭐 정도가 아니라 아예 수백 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른 저자가 기록한 것이 분명하지요. 이사야는 대표적인 선지자로서 그 대표성을 지니는 것이죠. 주전 비씨 팔 세기에 예루살렘을 배경으로 일 장부터 삼십구 장이 기록되었고, 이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이사야 선지자가 기록한 것입니다. 그리고 사십 장부터 오십오 장은 역사적 배경이 바벨론 포로 시기입니다. 그 말은 남북 이스라엘이 모두 멸망한 이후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주전 비씨 오백팔십육 년 이후부터 바벨론 포로 칠십 년간의 기록이니까 주전 비씨 뭐 육 세기경일 겁니다. 마-, 뭐 마지막으로 오십육 장, 육십육 장은 바벨론 포로기가 끝나고 고향으로 돌아온 이후를 배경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주전 뭐 오 세기 정도일 겁니다. 주전 비씨 육 세기의 역사가 배경은 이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뭐 다리우스 일 세와 에스더의 남편이었던 뭐 크세르크세스의 통치 때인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종의 노래 중 세 번째 종의 노래에 해당됩니다. 그 내용은 하나님을 신뢰하며 여러 고난 속에서도 묵묵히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는 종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방황하는 이스라엘에게 종의 길을 따를 것을 권면하시는 것이죠. 선지자는 종이 하나님을 가리킬 때 주 하나님께서라고 표현합니다. 주님과 하나님을 함께 사용함으로 종이 하나님과 아주 친밀한 관계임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당할 환난 가운데서도 그가 어떻게 하나님을 향해 신실한 모습을 보일 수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이 본문에는 참으로 흥미로운 단어가 등장합니다. 사 절에 보면 학자처럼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학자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림무딤이라고 합니다. 이 림무딤은 구약 성경에 여섯 번 나오는데 이사야에 네 번, 예레미야에 두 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훈련하다라는 이 라마드에서 유래했습니다. 그 뜻은 어떤 것에 익숙한, 가르침을 받는 자, 가르치는 자 등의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로서는 제자라고 번역하면 아마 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종이 감당해야 할 것들을 보여주는데 말할 수 있는 이 혀와 들을 수 있는 귀입니다. 여기서 혀보다는 귀를 더 강조합니다. 히브리어에서 귀를 열다라는 표현은 하나님의 계시를 깨닫는 행위와 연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우선이라는 것이죠. 자신이 들은 말씀으로 백성에게 가르치는 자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피곤하고 지친 사람에게 힘을 주는 메시지를 전달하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서는 종의 입장에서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말씀을 시편의 노래처럼 아침마다 듣고 깨닫는 일을 게으르지 않게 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사야 오십 장에는 고난당하는 종의 모습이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난받고 모욕당하는 장면이 사실적으로 묘사되어 있는데요. 나의 원수들이 나의 등을 때리도록 등을 맡겼다는 겁니다. 내 수염을 뽑는 자들이 뽑을 수 있도록 맡겼다는 겁니다. 내게 침을 뱉고 나를 모욕하여도 내가 그 짓을 피하려고 얼굴을 돌리거나 가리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고난과 역경에도 도피하거나 굴복하지 않고 오히려 그 고난의 자리로 나아갔다는 것이죠. 그 이유가 칠 절 팔 절에 나옵니다. 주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니 그들이 나를 모욕하여도 마음 상하지 않았고 오히려 내가 각오하고 모든 어려움을 견디어냈다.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겠다는 것을 내가 아는 까닭은 나를 의롭다 하신 분이 가까이에 계시기 때문이다. 이사야 오십 장 칠, 팔 절에 그 이유가 뭐라고 기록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인정받으면 왜 힘이 나지 않습니까? 교회 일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목회자나 교인들로부터 칭송을 받으면 어떻습니까? 뭐 더 열심히 하게 되지 않습니까? 하물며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았으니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법정에서도 당당하다는 겁니다. 요즘 우리나라는 뭐 일반인도 법 관련해서 하도 많은 내용들이 기사화되고 보도되기 때문에 뭐 두렵기보다는 좀 더 친숙해지거나 또 좀 더 뭐 싫어하고 뭐 이렇게 이렇잖아요. 이와 같이 그런 법정에서는 서도 나는 두렵지 않다는 겁니다. 나를 고소 고발해도 나는 무섭지 않다는 것이죠. 그 이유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든든하다는 겁니다. 종의 노래에서 종은 하나님께는 항상 복종하지만 그 외의 경우에는 어떤 수, 수난에도 굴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고난이 사라지게 진 게 아닙니다. 여기서 종은 자신이 당하는 고난의 상황이 아직도 자신 앞에 존재하고 조금도 사라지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도와주실 것이며 자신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확신은 처음 시작할 때 보여줬던 바로 주 하나님이라는 호칭적 관계 때문일 겁니다. 그 누구보다도 친밀한 관계이기 때문에 걱정 없다는 말입니다. 세 번째 종의 노래에서 자신을 내어주는 모습이 마가복음 십사 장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수난과 관련된 음모가 집중되어 있는데요. 먼저 유월절 이틀 전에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어떻게 속임수를 써서 예수를 붙잡아 죽일까 하고 궁리하고 있었다는 내용으로 마가복음 십사 장은 시작합니다. 다만 백성들이 소동을 일으키면 안 되기 때문에 명절에는 하지 말기로 계획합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를 죽일 음모에 이어 향유 여인 사건이 등장하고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회계를 담당했던 가룟 유다의 배반이 또 이어집니다. 그리고 조촐하지만 평소와는 좀 다른 최후의 만찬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나의 수난으로 너희는 모두 넘어질 것이다 예언하십니다. 베드로가 그 말을 듣고 호기롭게 모두가 걸려 넘어질지라도 본인은 절대로 안 넘어진다고 호언장담하지만 우리 모두가 다 알다시피 그는 저주하며 세 번이나 배반하게 됩니다. 수석 제자 베드로의 배반 예언 이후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피가 되어 떨어지도록 간절히 기도하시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기도 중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가 이끌고 온 이 병사들로부터 체포되어 의회 앞에 서게 됩니다. 대제사장의 집 앞마당에서 신문 중 예수님의 예언대로 베드로는 세 번이나 부인하면서 마가복음 십사 장의 긴 이 칠십이 절이 마무리됩니다. 종의 노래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시지만 예수님을 둘러싼 인물들의 여러 면을 보게 됩니다. 믿음이 없는 이들은 처음부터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예수님을 제거의 대상으로 보았습니다. 예수님 공생애 기간 동안 사사건건 맞서며 논쟁을 이어가게 됩니다. 결국 십자가에 못 박는 일까지 저지르게 됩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자신의 말과는 다르게 행동한 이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열두 명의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한 명은 예수님을 돈 몇 푼의 스승을 팔아버렸습니다. 그리고 다혈질이었던 어, 수제자는 호언장담했지만 결국 그도 예수님의 예언대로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하여 그 위기를 모면하게 됩니다. 반면 이름 모를 한 여인은 매우 값진 향유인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그 향유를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붓습니다. 나드는 인디아산 식물의 뿌리에서 채취한 아주 고급 향유라고 얘기합니다. 대개는 일 회분이 알라바스트라고 만들어진 작은 용기에 들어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담겨진 나드 향을 그 알라바스트를 깼을 때 한 번 사용할 수 있을 만큼의 양이었습니다. 그 가격은 대략 삼백 데나리온이라고 넘어, 어, 넘었다고 합니다. 당시 일용 근로자의 하루 일당이 일 데나리온 정도였으니까 이 여인이 깨뜨려 예수님께 부은 나드를 사려면 일 년 내내 일해서 받은 돈을 모아 산 것일 겁니다.
국내 노동자가 하루 십만 원 정도 번다고 치면 약 삼천만 원 정도 하는 거액입니다. 적어도 이 여인의 행위는 가장 귀한 것을 내놓아도 전혀 아깝지 않은 사랑의 마음에서 나온 것임에 틀림없었습니다. 반면 이 여인의 행위를 나무라는 가룟 유다의 행위는 선행을 가장한 이 질투와 시기일 겁니다. 그의 주장이 맞으려면 그는 은 삼십에 스승을 팔지 말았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는 그 돈 때문에 스승을 배신하지 않았습니까? 그래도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하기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고 강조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십시오. 우리가 품고 닮아야 하는 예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신 분이십니다. 그것을 기독교에서는 성육신하셨다고 말합니다. 성육신하신 예수님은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그분의 죽음은 잘 알려진 대로 십자가에서의 죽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님을 지극히 높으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예수님에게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드님이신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경배할 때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이 된다고 바울 사도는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빌립보는 바울 당시 소아시아에서 넘어갈 때 마게도냐의 관문 도시였습니다. 바울의 선교 여행은 처음부터 끝까지 성령님의 인도로 가능했습니다. 뭐 그렇다 하더라도 이방인의 사도로서 부르심을 받은 이 바울이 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은 아닙니다. 바울은 바울 나름대로 로마 시민권자요 학식 있는 랍비로서 철저히 선교 여행을 준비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이 선교 중심지로 택한 장소는 대부분 오늘에 이르기까지 간선도로의 중심지든지 뭐 철도의 연결 지점이 되어 있다든지 이런, 이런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빌립보도 바로 이런 지정학적 위치에 있는 도시였습니다. 빌립보 근처에는 금과 은을 캐내는 광산이 있어서 옛날 페니키아인 시대까지 뭐 흥성한 곳이었다고 어, 어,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고대 세계의 뭐 상업 도, 도시 중심이었겠죠. 옛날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 빌립이 전략적 목적에 건설한 도시이기도 했습니다. 이것이 빌립보라는 명, 어, 이름이 어, 명명되게 된 이유입니다. 아시아와 유럽, 동과 서를 구분하는 구릉지대가 있었기도 했습니다.
양대륙에서 통과해야 하는 관문이었다는 것이죠. 잘 알려진 대로 바울이 빌립보에 처음 온 것은 이 차 전도 여행 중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바울이 드로아에 있을 때에 밤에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 환상에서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바울에게 청하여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권면합니다. 이에 바울은 소아시아에 있는 알렉산드리아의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지금의 이 에게해를 건너 네아폴리에 상륙하고 거기서 빌립보로 입성하게 되었던 것이죠. 이방인의 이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이 사도 바울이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세 명의 중심 인물을 동역자로 만나게 됩니다. 자색 옷감 장수였던 두아디라 출신의 루디아라는 여자와 귀신 들려 점을 치는 점쟁이로서 어떤 주인에게 고용된 미친 소녀를 만납니다. 마지막으로 로마 감옥의 간수를 만나게 되지요. 루디아는 아시아인으로서 루디아 지방의 부인이라 불릴 것, 어, 불릴 만큼 꽤 영향이 있는 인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고대 세계에서 가장 비싼 물건 중 하나였던 이 자색 옷감을 취급했다는 것은 상인 귀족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옛날 상인 귀족들은 각 나라의 귀족이나 왕족까지도 직접적으로 거래했던 유력한 인물이었습니다. 노예 소녀는 나면서 헬라인이었지만 법률적으로 볼 때 조금 더 사람이 아니라 주인의 취급 물건에 지나지 않는 존재였습니다. 간수는 로마 시민으로 그 직업상 로마 중류 계급에 속한 공무원이었습니다. 이 세 사람은 사회의 상류층, 중류층, 하류층의 모든 계-, 계급을 뭐 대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로마 제국에 속한 이 여러 분류의 사람이 그리스도 교회에 모였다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께서 인류에게 가져다 준, 주신 이 신앙은 세상의 모든 굴레와 장벽을 허무는 열쇠와도 같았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했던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지 목도하게 하셨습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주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으시니 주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임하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상한 마음을 싸매어 주고 포로에게 자유를 선포하고 갇힌 사람에게 석방을 선언하고 주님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언하고 모든 슬퍼하는 사람들을 위로하게 하셨다. 시온에서 슬퍼하는 사람들에게 재 대신에 화관을 씌워주시며 슬픔 대신에 기쁨의 기름을 발라주시며 괴로운 마음 대신에 찬송이 마음에 가득 차게 하셨다. 그리하여 사람들은 그들을 가리켜 의의 나무, 주님께서 스스로 영광을 나타내시려고 손수 심으신 나무라고 부른다. 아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했던 이런 자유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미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왔으니 이미 진정한 자유를 맛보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유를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다만 바울이 당한 박해는 아닐지라도 저마다 여러 시련과 역경이 우리를 다시 옭아매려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도 다시 옛사람으로 회개하려고 하는 못된 습성이 있습니다. 이사야에 나오는 이 종의 노래 중 세 번째 종의 노래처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잊지만 않는다면 우리 앞에 당한 시험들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바울은 옥중에서 빌립보에 있는 교회와 교우들에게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비록 빌립보 교인들이 경험하고 있는 여러 시련들을 견디도록 격려하는 것이죠. 이 편지는 일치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버리는 겸손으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던 것처럼 빌립보 교회 안에 서로 다툼이 그치길 바랬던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이 빌립보 교인들을 진리의 길에서 멀어지게 유혹했는데 그것 또한 교회의 일치로 이겨내길 호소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의 모습을 보면 빌립보 교회는 건전한 교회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세상에 비춰진 이 한국 교회의 모습은 돈과 권력을 좋아하는 집단으로 비춰집니다. 좋은 위치는 다 교회가 자리하고 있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교회 개척이나 재건축을 할 때 입지 조건을 엄청 따지는 게 사실입니다. 물론 접근성이 좋으면 교인들이 편리하고 불신자들의 교회 접근성도 좋아지기, 좋아지긴 할 겁니다. 그래도 교회는 교회의 위치보다 그 교회에 속한 교인들의 삶의 위치가 더 중요합니다. 비그리스도인들과의 접촉에서 얼마나 접근성이 좋으냐, 접촉했을 때 얼마나 그들에게 그리스도를 투영하고 있느냐가 중요할 겁니다. 이뿐입니까? 코로나의 종식은 아직도 먼 미래일처럼 보입니다. 코로나에 대처하는 한국 교회의 모습은 할 말이 없을 지경입니다. 이런 일에 교단 교파가 워낙 많다 보니 대처하는 모습에서도 천지 차이입니다. 그러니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질 못하니 교회의 일치를 외쳤던 바울이 보면 뭐라고 하겠습니까? 무엇보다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제자들의 하나됨을 위해 중보하셨던 우리 주님의 기도가 무색해져 앞으로 주님 만날 때 뭐라고 변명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그 마음을 품으면 정말 좋죠. 우리 스스로 작심하고 이제부터 주님의 마음을 담고 품었다고 한들 그게 그렇게 됩니까? 바울은 빌립보서 본문 이전인 일 절에서 사 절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삶의 방식에 대해서 교훈합니다. 그리고 그 모델로 예수님을 제시하고 있는 것이죠. 오 절에서 십일 절은 어떻게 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는 삶의 모범이 될 수 있었는지를 설명하는 것이죠. 원어 성경에서 마음을 품으십시오는 프로네이테입니다. 생각하다, 마음에 두다를 뜻하는 프로네오의 명령형으로 너희는 생각하라, 마음에 두라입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생각하라고 마음에 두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은 일 절에서 사 절에 언급한 겸손한 태도와 마음을 가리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이 절에서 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이 되어서 내 기쁨이 넘치게 해 주십시오. 무슨 일을 하든지 경쟁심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고 자기보다 서로 남을 낮게 여기십시오. 또한 여러분은 자기 일만 돌보지 말고 서로 다른 사람들의 일도 돌아보아 주십시오. 아멘. 말이 쉽지 이게 어디 가능한 일입니까? 그래서 바울은 이런 일은 주님께서 자기 희생하심으로 이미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믿고 품기만 하라는 겁니다. 물론 주님을 믿고 품으면 그렇게 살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게 되기 마련입니다. 왜 예전에 제가 들었던 얘기 중에 어느 집사님이 앵무새 두 마리를 사와서 하나는 자신들이 키우고 또 한 마리는 목사님 댁에 갖다 줬다고 합니다. 앵무새는 말을 할 줄 아는 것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집사님의 앵무새가 욕을 하게 된, 됐다는 겁니다. 그 집에서 계속 쓰는 용어가 그랬겠죠. 그래서 목사님 댁 앵무새와 함께 있게 하면 착하고 좋은 말을 하겠지 하고 목사님께 부탁하고 앵무새를 목사님 댁에 일주일간 맡겼다는 겁니다. 그런데 목사님 댁의 앵무새도 욕을 배웠다는 것이죠. <laughs> 바울이 하고자 하는 말도 이것입니다. 누구를 본받고 따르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누구를 따라야 하겠습니까? 주님의 마음을 품어야만 가장 큰 계명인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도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사야의 종의 노래를 통해 어떤 시련에도 그 길을 묵묵히 가는 종의 모습을 통해 한 수 배웠습니다. 우리 주님 같은 그런 사람은 또 없죠. 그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했기에 그 시련을 넉넉히 감당했다는 것이죠. 우리가 종의 노래처럼 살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인생을 살다 보면 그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에서 등장 인물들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종의 노래에서 등장하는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모습으로 행동하는 사람들을 또한 만난다는 점입니다. 우리 스스로 하려고 한다면 분명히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 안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권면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이 세상의 유일무이한 존재로서 우리 자신과 같은 사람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우리 주님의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인정하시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종려주일인 오늘부터 시작하는 고난주간을 승리하는 은혜의 한 주간이 되시길 바랍니다.